진짜 너무 배고파.
자, 이제 슬슬 이제 가볼까요?
아, 이제 시작이에요?
네네.
네.
이제, 이제 해야 합니다, 요리를.
네.
이제 야채를 좀 썰게요.
네.
아우 콩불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마빡씨는 여자가 요리해준 거를 먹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있죠.
어? 누구한테 혹시?
저는 엄청 많아요.
아, 아, 네.
친누나, 친누나. 예, 이제 친누나가 또 이제 요리를 엄청 잘해요.
뭐 많이 해주셨는데요, 누나분께서?
누나는 이제 다 하죠. 못하는 게 없어요.
오, 콩나물 불고기도 해주신 적이 있으신가요?
콩나물 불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오,
처음에 그 이 콩나물 불고기는 그 어렸을 때 어머니가 해줬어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어머님이 어렸을 때 해주신 게 맛있는지 제가 한 게 맛있는지 이게 조금.
어머니랑 요리를 비교 어, 비교요?
아, 물론 어머님이 해주신 게 맛있겠지만 혹시나 그래도 이제 거기에 약간 좀 미칠 수 있는지.
네. 어, 알겠습니다.
에이.
네. 이렇게 하는 게 맞죠?
어? 아, 의심하지 마세요, 마빡씨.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우리 그 맞죠?
음.
그렇게 하는?
아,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의심하시는 거예요, 마빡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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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야, 여러분들 지금 잘하고 있어, 여러분들. 요리.
어, 어, 어.
아니야, 여러분들 지금 잘하고 있어, 여러분들. 요리.
어, 어, 어.
아니, 그게 어떻게 빠져요?
아, 예, 칼이 이게 약간 좀.
아, 조심해야 돼요, 그거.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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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떻게, 아니, 칼, 아니, 칼이 빠졌어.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다시 끼우면 돼요. 아, 이제 다 썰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양, 야채를 다 썰었고 본격적으로 한번.
이, 이, 이제 큰일 났네. 아니, 큰일 났네가 아니라 이제 이제 시작이네요.
네? 마빡씨 뭐라고?
아니, 아니, 이제 와, 이제 여러분 이제 요리 시작, 여러분들.
부어.
자, 그다음에 이제 야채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거임? 마빡이 큰 거 강화할 때보다 더 불안해 보이네.
자,
오. 오. 오.
이를
네.
다 넣어주고.
와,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죠?
네, 와, 맛있.
마빡씨 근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양이 좀 많아 보이는데?
같이 먹는 거예요, 원래.
아, 아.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양이 너무 많아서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거 제가 가져갈게요, 이거는.
그거요?
네.
아.
집에서 먹으려고 하는데.
양념 투하!
오, 양념 투어. 네.
왜?
저 화장실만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
어, 도망가는 거 아니죠, 마빡씨?
아니야, 아니에요. 저 금방 화장실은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아! 아, 맞다. 설탕을 까먹었다.
예?
예? 아, 마빡씨.
어? 아니.
저희 몰래 반려견 입양했나요?
아, 마빡씨 잠깐만요.
아, 네. 혹시라도 탈까봐. 네? 제가
세대 그러다 불나는 거예요 땡. 클나 키키키으.
더 넣을까요?
설탕 말고 모엿이나
네네.
아, 아, 더 넣어요?
올리고당을 넣어.
네.
더 넣어요?
이쪽에 좀.
더요?
네. 네, 됐어요. 이야, 비주얼 미쳤다.
야, 야, 자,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앉아있, 앉아있어요, 마빡씨. 자, 먹어볼까요, 마빡씨?
네, 네,
진짜 진지한 맛평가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네.
원래 고기를 먼저 먹어봐야 돼요.
그치, 그치.
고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음, 이번에 고기랑 같이 야채랑 해가지고.
어때요? 야채랑 같이 먹어요.
네, 이게 콩나물이기 때문에 같이 먹어야 돼요, 여러분. 콩나물이랑.
어때요?
맛있는데?
맛있죠?
음,
아, 진짜, 진짜 솔직하게.
음,
자, 먹어볼게요, 여러분.
괜찮은데?
음! 아, 진짜 맛있는데?
어, 음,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아니, 진짜로!
음, 맛있어.
아니, 고기가 커서. 아니, 진짜 맛있어! 음.
마빡이 맛있는 걸 혼자 먹는 건 아니다. 싸가서 방크루에게도 나눠줘야지 으.
음,
음.
솔직히 살짝 기대 안 했는데, 어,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음.
기대 안 했는데래 키키키키윽.
상추쌈.
근데 두 분 다 왼손잡이인가요?
여러분. 아니, 좌우반전이요.
음, 맛있다.
음.
근데 마빡이 형 표정이 왜 썩었어 키읔.
아, 이거 맛있어. 음.
음.
십사 단계 정도 할 때 표정인데.
음. 그러니까 그좀 맵지도 않아.
야, 딱 맛있게 맵죠?
음. 매콤한 편에서 딱 살짝 아래. 음.
마빡이 형 다른 음식 먹고 싶은 것.
네, 요리 괜찮다니까 여러분. 나쁘지 않다니까 진짜.
음.
쌈.
어우. 와, 더 들어가요? 와.
따봉. 음.
형 맛있으면 햇반 세 공기 먹자 히읗.
요 정도 크기가 진짜 쌈이지.
어, 이거. 와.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아, 맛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그, 그게 뭐, 뭐예요?
응? 음.
아.
음.
와.
아, 고기 다 넣었으면 많았겠다.
음.
음.
만약 저 고기까지 넣으면 너무 싱거웠을 것 같아. 아예 맛이 안 났을 것 같아.
음. 아니, 야채도 딱 적당하지 않아요?
응.
마빡씨 밥 안 드신다더니 다 드셨네요.
어, 뭐야? 아니, 제가 원래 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밥 다 먹었어요.
음.
음. 뭐예요?
아이스크림이요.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있어요?
네.
뭐 있어요?
이거랑 구구콘.
아, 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맛있겠네요.
드실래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니, 하나 더 있어요.
똑같은 거?
네.
아, 그래요?
아니, 아까 후식 안 드신다면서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면. <clears throat>
음. 음.